교수님, 교수님께서는 건강을 위해 식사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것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자, 밥을 먹었습니다. 밥 먹은 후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밥 먹자마자 눕는 거 절대 하지 않아요. 식사 후에 바로 눕잖아요. 그러면 위에 있는 음식물이 식도 쪽으로 역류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화는 불량해지고 심하면 역류성 식도염이 걸릴 수 있어요. 식사 후에 최소한 삼십 분만큼은 걸어주세요. 계단 운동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눕더라도 누워라. 아셨죠? 자, 식사 후에 두 번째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차가운 물을 마시지 말아야 돼요. 차가운 물은요, 위장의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그러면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효소 분비를 억제시켜요. 이러한 것들이 누적되다 보면 잠자는 와중에 급체, 즉 위경련으로 고생할 수도 있고요. 소화가 안 되면 그 다음 배설 기능까지도 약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후에 차가운 물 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를 더 권해드려요. 자, 그리고 식사 후에 제가 철저히 하지 않는 것 세 번째, 디저트란 이름으로 우리 과일 많이 먹지요? 식사 후에 달콤한 과일 안 먹습니다. 물론 과일은요, 우리 건강을 위해서 정말 좋아요. 과일에 함유된 비타민, 플라보노이드 이런 것들은요, 활성산소를 제거시켜줘요. 그래서 심혈관 발병 위험을 낮춰주거든요. 그러한 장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식후에 디저트란 이름으로 바로 과일 섭취하는 거, 이것은 경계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식후에 바로 먹는 과일은요, 위에서 이미 먹은 음식과 함께 만나면 발효가 돼요. 발효가 된다는 것은 가스가 생겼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소화를 더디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식사 때 먹은 음식만으로도 이미 혈당은 높아진 상태거든요. 과일에는 과즙이 있어요. 그 달콤한 과즙이 혈당을 더 높여줍니다. 그러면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겠죠? 인슐린 민감성은 떨어지고 인슐린 저항성은 높아지겠죠? 그러면 췌장은 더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당뇨의 위험 수치를 높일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식후에 바로 먹는 과일보다는 식사하기 한 시간 전이나 식사 후 두세 시간 지나고 먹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식사 후에 절대 제가 하지 않는 세 가지, 먹자마자 눕지 않는다, 차가운 물, 차가운 음료 마시지 않는다, 디저트로 과일을 바로 먹지 않는다.